안녕하세요, 리포츠입니다. 마요르카의 루이스 가르시아 감독이 이강인을 향해 또 한 번의 칭찬을 날렸습니다. 이는 어제 있었던 스페인 언론 마르카와의 인터뷰에서 나온 건데요. 인터뷰를 진행한 마르카의 기자가 이강인에 대한 평가를 물었고 가르시아 감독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강인은 자신의 재능을 보여줘야 한다. 경기에서 12km의 활동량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는 그걸 경기장 안에서도 해야 하고, 마찬가지로 이강인이 기술적으로 좋은 선수라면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가령 팀에게 있어서는 이강인의 터닝, 슈팅, 세트피스에서의 능력, 상대팀의 수비 라인 사이를 통과하는 정교한 패스 같은 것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강인은 이걸 보여줘야 한다. 하지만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강인이 많이 희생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는 축구선수로서 한 단계 더 도약을 했고 그것은 팀 시스템에 어우러져야 한다는 점을 인지하는 것이다. 확실한 건 이강인의 영입은 매우 성공적이었다는 점이다. 확실히 가르시아 감독이 이강인에게 부여한 역할이 많긴 합니다. 인터뷰에서는 터닝, 슈팅, 세트피스, 패스를 언급했는데요. 이런 이강인의 능력이 마요르카에 필요한 부분이 많죠. 우선 터닝 동작은 마요르카의 공점유와 공격 전개에 도움을 주고, 슈팅은 가르시아 감독이 바라는 공격 포인트에 중점이 맞춰지겠죠. 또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에서 증명했듯 이강인의 세트피스 킥은 마요르카의 위협적인 공격 수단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발렌시아 시절 이강인의 가장 큰 장점이었던 패스도 마요르카에게 가장 필요한 재능이죠. 하지만 인터뷰 내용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강인이 많이 희생하고 있다는 점을 가르시아가 직접 언급한 건데요. 이선 파트너로 함께 뛰는 다니가 파이널 서드를 향하는 공격을 담당한다면 이강인은 그런 다니나 산체스 같은 동료들에게 공을 운반하는 역할과 수비적인 역할을 동시에 수행한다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오른쪽 풀백인 마페오를 전진시키다 보니 그 공간을 이강인이 메워줘야 하는 부분이 있고, 그러다 보니 이선에서 희생을 담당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강인은 선발 경험을 쌓으면서 리커버리 숫자를 늘리고 필요없는 반칙을 줄여가는 등 마요르카의 수비에 점차 기여를 하고 있죠. 발렌시아 시절에 가장 지적받았던 부분이 수비적으로 팀에 기여를 하지 못한다는 점이었다는 걸 생각한다면 축구선수로서 상당히 많은 발전을 한 셈인데요. 축구선수로서 한 단계 더 도약을 했고 그것은 팀 시스템에 어우러져야 한다는 점을 인지하는 것이라는 내용을 가르시아 감독이 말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가르시아의 인터뷰를 본 한 팬은 이강인은 많은 가치가 있다. 그것에 도달할지를 보는 것도 재밌을 것 이라고 말했고, 라요 바예카노 팬은 우리 팀과의 경기에서 인상 깊게 본 선수라고 했죠. 그리고 어느 발렌시아 팬은 우리가 작년에 갖지 못한 모든 것, 하비 그라시아는 이걸 원하지 않았다. 그리고 여기에 그라시아를 향한 많은 비웃음을 줘야 한다 라며 이강인에게 기회를 주지 않은 하비 그라시아를 탓했는데요. 발렌시아 시절 마르셀리노, 셀라데스, 그라시아를 거치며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던 걸 떠올려보면 가르시아 감독을 만난 게 이강인에게는 정말 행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유망주에게 믿음을 주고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주는 감독은 축구뿐만이 아닌 스포츠 자체에서도 정말 중요하니까요. 가르시아 감독은 이강인의 영입은 매우 성공적이었다 라고 말하며 질문에 대한 답을 끝마쳤는데요. 앞으로 가르시아 감독 밑에서 더욱더 성장할 이강인 선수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